네가 제단 위에 드릴 것은 이러하니라. 매일 일 년 된 어린 양 두 마리니 한 어린 양은 아침에 드리고 한 어린 양은 저녁 때 드릴지며 한 어린 양의 고운 밀가루 십분의 일 에바와 싸 찧은 기름 사분의 일을 힌을 더하고 또 전제 사도 사분의 일 힌을 더할지며 한 어린 양은 저녁에 드리되 아침에 한 것처럼 소제와 전제를 그것과 함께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여 여호와께 화제로 삼을지니라. 이는 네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회막 문에서 늘 드릴 번제라. 내가 거기서 너희와 만나고 네게 말하리라. 내가 거기서 이스라엘 자손을 만나리니 내 영광으로 말미암아 회막이 거룩하게 되리라. 어, 제사장들이 어떻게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은 아침에 저녁에 두 번, 아침에 어린 양, 저녁에 드리고, 제사장들은 매일 하나님께 제사 드렸습니다. 백성들을 위해서 제사하고 백성들은 그 제사할 때 하나님께 밖에서 기도했습니다. 일 장 팔 절 말씀에서 십 절까지 읽겠습니다. 마침 사가랴가 그 반열의 차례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행할새 제사장의 전례를 따라 제비를 뽑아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향하고 모든 백성은 그 분향하는 시간에 밖에서 기도하더니 그랬습니다. 그 반열의 차례가 열, 스물네 반열을 나누었습니다. 이스라엘 제사장들이 굉장히 많아가지고요. 그 제비를 뽑아서, 그래서 사가랴도 그 반열의 차례대로 하나님께 제사할 때 백성은 기도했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잘 생각해 봅시다. 아침 저녁에 백성들이 제사 드릴 때 밖에서 백성은 기도하고 있고, 제사장 안에서 향을 피우고 양을 잡고 밀가루, 그 다음에 기름 이런 것을 드리면서 하나님께 그 예배를 드린 겁니다. 여러분, 제가 아침에 이 말씀 해드린지 아십니까? 왜 우리 교회가 아침에 아침 저녁으로 두 번 드린 예배가 성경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라면 제가 잘못된 거예요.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 기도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이건 성경에 없는 거지만 그들 규례를 만드는데 계속 기도해야 된다는 데 있어서는 그들 나름대로의 규례를 세 만들어서, 그래서 사도행전 삼 장에 보니까 제구시 기도 시간에 라고 해서 기도 시간을 하루에 세 번 정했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기도하고 낮에 기도하고 저녁에 기도하고 이 기도로 삶을 어, 살았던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의 세 번이 특별한 게 아니고요. 유대인들은 그렇게 하루에 세 번씩 누구나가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제사는 하루에 두 번 했습니다. 지금 우리 시대에요, 우리가 이 믿음의 길을 간다는 자체가 얼마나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저는 누가 할 수 있다 없다 이건 함부로 말할 거 아니지만요. 저는 잠을 자나 잠을 깨나 왜 이 길을 가는 것만 생각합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제일 많이 생각하는 것은 그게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 우리 인생들을 사랑하셔서 죄와 사망에 묶여있는 우리를 풀어서 애굽의 종살이하는 같은 이런 삶을 풀어서 하나님은 가장 아름다운 삶, 가나안 땅의 삶으로 인도하기로 원하는데 그 인도할 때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했습니다. 날마다 그냥 너희들이 이제 나 부르니까 내가 내일 복 주겠다 그게 아니에요. 거룩함이에요. 거룩함. 어제 제가 낮 시간에 거룩함을 설교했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 예배가 뭐냐? 저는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하려고요. 계속 이 말씀을 고민하는 사람이고 또 여러분의 일상에 살면서도 죄 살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새벽에 나오는 게 아무것도 아닙니까? 새벽에 나올 시간에 엉뚱한 데 있을 수 있는 사람도 얼마인지 있습니다. 이 새벽에 기도하는 시간에 잠을 깨가지고 어떤 행동하고 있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이 길을 가야 됩니다. 내 아들이나 딸이나 내 어머니나 아버지나 나보다 더 사랑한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않다. 이 말은 그것 때문에 내 믿음이 방해를 받냐 방해 안 받냐 이겁니다. 나 하나님 사랑하지만 부모님도 사랑합니다. 그게 아니고요. 믿음에 영향을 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요, 자녀에게 믿음의 영향을 줘야 됩니다.
우리가 지금 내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유산이 이겁니다. 이겁니다. 이 땅의 어떤 가치도 결국 내 몸뚱아리도 어느 시간 지나가면요, 인생이 칠십이요 간간한 팔십에도 연수의 자는 슬픔과 수고뿐이에요. 어제 제가 우연히 알았는데 우리 교단의 총회장 하신 분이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어제 부고가 왔어요. 우리가 언제 이 날을 맞을지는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여러분, 내가 한 달에 두 달에 내 사정 따라 한 번씩 예배를 쉴 수 있다. 예배는 하나님 인정하는 겁니다. 우리 예배는요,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그 예배하는 시간에 백성들은 밖에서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아침 저녁으로 두 번. 제가 오늘 성경의 근거를 말씀드렸죠. 아침 저녁으로 두 번. 그리고 사가랴가 누굽니까? 세례요한의 아버지입니다. 사가랴가 단 두 번, 평생 두 번밖에 못 드려요. 근데 성경은 말합니까? 우리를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다 했어요. 요한계시록 일 장 오 절 이하에 보니까 너희를 그의 피로 너희의 죄를 사하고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과 권능이 세세 무궁토록 있기를 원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은요, 성도란 말보다도 이 우리 시대는요, 정말 제사장의 역할을 맡습니다. 제사장의 역할을. 우리가 입을 닫고 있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이 기도의 자리에서 이 제사장의 역할로 우리의 백성들의 죄를 회개하고, 내 자녀들의 죄를 회개하고, 내 성도들의 죄를 회개하고. 여러분, 주일 성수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주일 성수가. 우린 주일 성수가 아니고 예수 믿고 구원받는 부터 내 인생 전체 성수입니다. 전체 성수입니다. 왜? 피로 값어주고 샀어요. 피를 값어주고 샀어요. 구약의 방식을 따라 구약은 안식일을 지키고 신약은 주일을 지키고, 그건 우리가 구약을 인용해서 그렇죠. 우리가 지금 토요일 예배냐 주일 예배냐 이게 그렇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이 주일은 뭐냐면요, 주님이 부활하신 날입니다. 안식일의 주인이 누굽니까? 우리 예수님이셔요. 안식일의 주인.
예수님으로 다 이루었기 때문에 안식일을 지켜도 되고 안식일에 예배드려도 관계없지만 우리 사회의 여러 가지 구조상으로 우리가 이미 그렇게 어렵도록 사실은 콘스탄티누스라고 하는 로마 황제가 이날을 휴일로 정해버렸습니다. 그게 세계 역사가 되어버렸어요. 참 우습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안식일과 주일 이런 개념이 아니고요. 우리의 생애는 예수님이 피로 값을 주고 자신이 우리에게 의해서 큰 제사장이고 이 땅의 제사장은 대제사장이고 그 다음에 제사장이고 그게 히브리서 보면 큰 제사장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자기 자신이 제물이 되신 겁니다. 자기 자신이. 우리 이 길요 곧 우리 앞에 옵니다. 근데 우리가 아닌데 그렇게 맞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요 너무너무 많습니다. 마귀는요 믿는 자도 미혹합니다. 삼 년 동안 예수님 따라다니는 베드로, 마귀가 밀가부로 산다고 하죠. 예수님을 삼 년 따라다녔어요. 얼마나 많은 기적을 보고 얼마나 많은 걸 보지만요, 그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내가 널 위해 기도한다, 비기도한다 그랬습니다. 너는 어? 너는 깨달은 다음에 내 형제를 믿음으로 굳게 하라, 이 말씀을 주셨거든요. 우리 이 길요 정말 우리는 이렇게 예배를 쉴 수 없습니다. 그 어떤 사연도 내가 주를 섬기는 이 길을 가는 것보다 더 엄숙한 일이 없습니다. 이건 타협할 수 없는 겁니다. 내가 살아가는 내 마, 모든 마지막 순간이요, 그래도 내가 죄를 혹시 지었다 하더라도 깨닫고 회개할 때 하나님은 그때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이 길 가는데 성공하십시다. 성공하십시다. 섰다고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내 믿음이 옳다고 우기면 안 됩니다. 성경에 있는 내용을 보십시오. 하루에 두 번 제사. 제사 때 백성은 밖에서 기도하고 있는 이 모습. 율법에서 뭘 말하고 있습니까? 영생께서 어떻게 해야 되냐 물었더니 율법학자가 대답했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님의 하나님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네, 사랑하라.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그랬거든요. 여러분, 우리 이 길 끝까지 가셔야 됩니다. 우리 이 길에 우리가 적어도 예배는 물러서면 안 됩니다. 우리 너무 주일날 예배 한번 드리는 건 아침 저녁으로 예배드리는 이 행위는 참으로 중요합니다. 또 말씀을 권고하기가 너무 어렵다고 저는 생각해요. 지금 쉬운 시대가 아니에요. 이 믿음에서 벗어나서 하고 있을 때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면 끝이에요. 그건 끝. 내 믿음은 항상 현재 믿음이 주님이 기다리지 않습니다. 주님이 기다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마음 가지고 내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 어떤 분이 내인데 이런 어제 질문하더라고요. 목사님, 우리는 예수를 믿으면 된다는데 왜 목사님은 자꾸 행위를 강조합니까? <laughs> 그래요. 저는 행위 강조하지 않습니다. 이 믿음의 길을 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뭐냐면 회개하는 겁니다. 기도하는 겁니다. 그렇게 아, 예, 알겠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우리 잘못 가면요, 내가 가족을 위해서 회개하고 기도하면요, 하나님의 때가 되면 움직이셔요. 여러분의 가족들요, 믿음으로 기도하는 줄을 절대 놓지 마세요. 절대로. 여러분의 기도가 그렇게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 기도로 서로서로 붙들어 주십시다. 서로서로. 그럽니까? 우리 이 길을 가신데 성공하셔야 돼요. 반드시. 우리는요, 앞으로 순교의 각오를 하고 이 길을 가야 됩니다. 뭔 세상 따라 조금 뭐 환경 따라 아니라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해야지. 우리 이 길 간데 성공하십시다. 어제 우리 총회장님이 갑자기 부고를 받으니까요, 하, 참, 하, 참 이런 생각이 들어요. 우리는 이 땅에서요, 언젠가 떠나는 그날이 우리에게 영광의 날이요, 복된 날이요. 할렐루야. 그날을 바라보고 우리는 믿음으로 살다 보면요, 이 땅의 삶도 하나님이 거룩함으로 살아가면 거룩함의 복이 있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땅의 삶도 거룩함의 삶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삶을 사는 동안에 나로 말미암아 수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세워주고 붙들어주는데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보라, 지금이 은혜 받는 때요, 보라, 지금이 구원의 날이야. 지금의 믿음을 우리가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지금의 믿음을 갖고 이 길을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